식초 본편. 신맛에 숨겨진 가장 오래된 조율의 기술. 1. 식초가 건네는 첫인상. 식초는 조용한 식재료입니다. 색도 눈에 띄지 않고 향도 멀리서 사람을 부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병의 뚜껑을 여는 순간 식초는 단번에 존재를 드러냅니다. 콧속을 찌르는 신맛, 입안을 순간적으로 긴장시키는 산미. 식초는 늘 이렇게 첫인상만 놓고 보면 강한 재료로 오해받기 쉽습니다. 그러나 식초를 천천히 다뤄보면 이 재료가 얼마나 섬세한 균형 위에 서 있는지 곧 알게 됩니다. 식초는 스스로 주인공이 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음식의 흐름을 정리하고 맛의 방향을 조정하며 식탁 전체의 리듬을 조율합니다. 이번 여정에서는 늘 곁에 있었지만 정작 주목받지 못했던 이 투명한 재료, 신맛이라는 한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식초의 깊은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2. 식초의 탄생. 발효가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자리. 식초는 발효의 끝에 서 있는 식재료입니다. 곡물이 술이 되고 술이 다시 산으로 변할 때 그 마지막 단계에서 식초는 탄생합니다. 그래서 식초는 술을 알고 있고 발효를 기억하며 시간을 한 번 더 통과한 재료입니다. 과일이든 곡물이든 꿀이든 쌀이든 모든 식초는 먼저 당을 만들고 그 당이 알코올이 되고 마지막으로 산으로 변합니다. 이 과정에서 단맛은 사라지지 않고 신맛 안으로 스며듭니다. 좋은 식초가 단순히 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입안에서 둥글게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이 발효의 기억 때문입니다. 3. 식초의 색과 투명도. 신맛에도 농도가 있다. 식초는 대체로 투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도 분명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쌀식초는 맑고 부드러운 색을 띠고 현미식초는 살짝 황금빛을 머금습니다. 과일식초는 원재료의 색이 옅게 남아 은은한 그림자를 만듭니다. 숙성이 길어질수록 식초의 색은 깊어지고 산미는 날카로움 대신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식초의 투명함은 비어있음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모두 덜어낸 결과에 가깝습니다. 4. 맛의 구조. 신맛 하나로 완성되지 않는 이유. 식초를 한 단어로 말하자면 분명 신맛입니다. 하지만 좋은 식초는 신맛만 남기지 않습니다. 입에 닿는 순간 먼저 긴장을 만들고 곧이어 부드러운 단맛의 흔적이 지나가며 마지막에는 깔끔한 정리가 남습니다. 이 흐름이 깨지면 식초는 쉽게 거칠어집니다. 반대로 균형이 맞으면 식초는 음식의 뒷맛을 정리해주는 가장 정중한 마침표가 됩니다. 그래서 식초는 맛을 더하기보다 맛을 정돈하는 재료에 가깝습니다. 5. 지역별 식초. 땅과 식문화가 남긴 산미의 얼굴들. 식초는 같은 신맛이라는 이름 아래 묶이지만 어디에서 만들어졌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성격을 드러냅니다. 그 차이는 원재료의 차이이기도 하고 기후와 물의 성질이기도 하며 무엇보다 그 식초를 써온 사람들의 음식 습관이 남긴 흔적입니다. 한국의 식초는 대체로 쌀을 중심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쌀식초, 현미식초, 찹쌀식초처럼 곡물의 단맛을 바탕으로 한 산미는 날카롭기보다는 둥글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식초는 국물 요리에 자연스럽게 섞이고 나물이나 무침처럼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음식에 과하지 않게 스며듭니다. 특히 남도 지역으로 내려가면 식초의 존재감이 조금 더 분명해집니다. 홍어회나 생선회, 초무침 문화가 발달한 지역에서는 산미가 비교적 또렷한 식초가 쓰이며 입안을 정리하는 기능이 요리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집니다. 반면 북쪽으로 갈수록 식초는 더 조심스럽게 사용됩니다. 강한 산미보다는 국물의 방향을 살짝 틀어주는 정도로 맛의 중심을 흔들지 않는 선에서 절제된 역할을 맡습니다. 중국으로 시선을 옮기면 식초의 세계는 훨씬 대담해집니다. 대표적인 중국 흑초는 색부터가 강렬합니다. 짙은 갈색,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이 식초는 신맛보다 먼저 감칠맛과 구수함이 느껴집니다. 이 흑초는 탕수육, 족발, 볶음 요리처럼 기름과 열이 강한 음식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산미는 뒤에 있고 맛의 무게를 받쳐주는 힘이 앞에 나옵니다. 일본의 식초는 또 다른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신맛을 어떻게 부드럽게 만들 것인가에 집중해 왔습니다. 스시 식초처럼 설탕과 소금을 함께 섞어 사용하는 방식은 밥과 식초가 따로 노는 것을 막고 한 덩어리의 맛으로 완성되도록 설계된 결과입니다. 일본 식초의 산미는 튀지 않고 정확히 계산된 선에서 멈춥니다. 그래서 일본 요리에서의 식초는 강조되기보다 질서를 만드는 역할에 가깝습니다. 서양으로 가면 식초는 다시 한번 성격을 바꿉니다. 와인 식초, 사과 식초, 발사믹 식초처럼 과일을 기반으로 한 식초들은 신맛 안에 당과 향을 함께 품고 있습니다.
특히 발사믹 식초는 오랜 숙성을 통해 신맛보다 깊은 단맛과 농축된 향을 남깁니다. 샐러드 위에 몇 방울 떨어뜨리거나 구운 채소와 고기 위에 더해질 때 식초는 더 이상 보조 재료가 아니라 요리의 표정을 바꾸는 요소가 됩니다. 이처럼 지역별 식초의 차이는 단순히 어디서 만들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지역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먹어왔고 어떤 맛을 중요하게 여겨왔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식초는 땅의 맛이자 식문화의 기록입니다. 6. 식탁 속의 식초. 지역의 산미가 일상으로 스며드는 방식. 식초는 어느 식탁에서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재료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 식탁이 어느 지역의 음식인지, 어떤 방식으로 맛을 정리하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말해주는 재료가 바로 식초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식탁에서 식초는 항상 조금이라는 단어와 함께 존재합니다. 국물에 몇 방울, 무침에 한 숟가락, 마무리에 살짝. 이 절제된 사용법은 앞서 살펴본 곡물 기반 식초의 성격과 맞닿아 있습니다. 부드러운 산미는 주인공이 되기보다 음식 전체의 균형을 잡는 역할을 맡습니다. 그래서 한국 음식에서 식초는 맛을 바꾸는 재료라기보다 맛을 정리하는 재료에 가깝습니다. 나물 무침에서의 식초는 채소의 풋내를 누르되 본래의 향을 지우지 않습니다. 도라지, 미나리, 돌나물처럼 향이 분명한 재료일수록 식초는 더 조심스럽게 쓰입니다. 국수와 냉면으로 가면 식초의 역할은 조금 더 또렷해집니다. 차가운 온도와 만나면서 산미는 더 선명해지고 기름기와 전분의 잔향을 빠르게 정리해 다음 젓가락을 자연스럽게 부릅니다. 이때의 식초는 국물의 맛을 바꾸지 않습니다. 국물의 방향을 바로잡을 뿐입니다. 지역에 따라 이 사용법에도 미묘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남부 지역의 식탁에서는 초무침, 생선회, 해산물 요리에서 식초의 존재가 비교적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산미는 재료의 비린 맛을 억누르기보다는 신선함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중부와 북부로 올라갈수록 식초는 더욱 절제된 형태로 등장합니다. 국물 요리에서는 거의 드러나지 않고 양념의 뒤쪽에서 맛을 받쳐주는 역할에 머무릅니다. 중국 음식의 식탁으로 가면 식초는 완전히 다른 위치에 놓입니다. 흑초는 소스의 일부가 아니라 맛의 중심으로 등장합니다.
탕수육이나 족발처럼 기름과 열이 강한 음식에서는 식초가 없으면 요리가 끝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때의 식초는 느끼함을 지우는 역할을 넘어 맛의 깊이를 완성하는 요소가 됩니다. 일본 식탁에서의 식초는 질서를 만드는 재료입니다. 스시밥에 섞인 식초는 밥알 하나하나를 분리시키면서도 전체를 하나로 묶습니다. 튀지 않는 산미는 재료의 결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음식이 의도한 형태를 끝까지 유지하게 합니다. 서양의 식탁에서 식초는 점점 전면으로 나옵니다. 샐러드에서의 비네그레트, 구운 채소 위에 떨어지는 몇 방울의 발사믹은 식초가 요리의 마무리이자 표현의 도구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식초는 더 이상 숨지 않습니다. 향과 단맛, 숙성의 깊이를 앞세워 음식의 표정을 직접 바꿉니다. 이 모든 식탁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식초는 언제나 과하지 않음을 기준으로 삼는다는 점입니다. 많이 쓰이지 않아도, 눈에 띄지 않아도 식초가 빠진 음식은 어딘가 흐트러진 인상을 남깁니다. 그래서 식초는 보이지 않는 중심입니다. 식탁의 성격을 결정하고 지역의 맛을 드러내며 음식이 제자리를 찾게 만드는 가장 조용한 기준점입니다. 7. 식초를 다루는 감각. 많이가 아닌 정확히. 식초는 양이 늘수록 맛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한 방울이 부족하면 느끼함이 남고 한 방울이 넘치면 모든 맛을 덮어버립니다. 불에 넣을지, 불을 끈 뒤 넣을지, 소스에 섞을지, 마지막에 떨어뜨릴지에 따라 식초의 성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식초는 요리사의 판단을 그대로 드러내는 재료입니다. 8. 식초가 쓰이는 음식들. 신맛이 만드는 식탁의 균형. 식초는 단독으로 쓰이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항상 다른 재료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맡습니다. 초무침에서는 채소의 풋내를 누르고 식욕을 깨웁니다. 냉면과 국수에서는 차가운 온도와 만나 산미를 더욱 또렷하게 만들고 입안을 빠르게 정리해 다음 젓가락을 부릅니다. 탕수육 소스에서의 식초는 기름진 튀김을 끝까지 먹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장아찌와 피클에서는 식초가 시간을 대신합니다. 재료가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붙잡고 맛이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게 조율합니다. 최근에는 식초가 음료로도 확장됩니다. 과일 식초, 허브 식초는 물이나 탄산과 섞여 식전이나 식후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쓰임에서 식초는 늘 같은 말을 합니다. 조금만 더 정확히. 9. 식초가 남기는 여운. 사라진 뒤에 남는 맛. 식초는 입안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라진 뒤에 남는 인상은 분명합니다.
기름은 가벼워지고 단맛은 또렷해지며 음식의 끝이 깔끔해집니다. 식초의 진짜 역할은 자신이 보이지 않게 된 뒤에 비로소 완성됩니다. 10. 투명한 여정의 끝에서. 오늘 우리는 식초라는 투명한 재료를 따라 발효의 끝, 그리고 조율의 시작까지 걸어왔습니다. 강하지 않지만 확실하고 눈에 띄지 않지만 반드시 필요한 존재. 식초는 음식을 바꾸기보다 음식이 제자리를 찾게 만듭니다. 다음 식재료의 여정에서도 이처럼 조용하지만 결정적인 이야기로 식탁의 깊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맛있는 식재료 여행은 여전히 그리고 아주 천천히 계속되고 있습니다.